네, 사 학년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요, 다양한 지역의 대표 상품 알아보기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팔십칠 쪽, 팔십구 쪽인데요. 자, 먼저 팔십칠 쪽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팔십칠 쪽을 보니까 지금 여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 자, 여기 이렇게 지역별 홍보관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역별 홍보관이 돼 있고 각 지역별로 유명한 것들을 전시를 해놓고 사람들이, 어, 구경하거나 살 수 있게 해놨어요. 자, 요거 어떤 행사인가요? 예, 박람회, 박람회가 되겠죠? 자, 박람회를 통해서 자, 각 지역의 대표 상품이 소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되니까 저절로 서로 다른 지역에 홍보가 저절로 되겠죠. 그리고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직접 구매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박람회 같은 경우 우리나라의 지도를 보면 각 지역별로 대표적인 특산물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 우리가 살고 있는 남양주는 여긴 지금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배가 있죠, 배. 자, 그것을 비롯해서 각 지역별로 유명한, 유명한 특산물들이 이 교과서에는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지역은 바로 경기도 지역이 되겠죠. 자, 우리 경기도의 생활 지난번에 한번 봤었는데요. 백십일, 백십이 쪽을 피면 우리 경기도의 특산물, 특산물들이 지역별로 무엇이 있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남양주시 먹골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우리 같이 공부하는 수원, 자, 수원 여기 보이죠? 왕갈비, 그리고 휴대전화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자, 그 이외로 지역별로 유명한, 어, 특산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떤 걸 할 거냐 하면 이 주제 마무리 부분을 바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주제 마무리 부분을 보면 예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담양은요, 대나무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어, 대표 상품을 소개하는데 대표 상품을 대나무 부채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 대나무 부채와 관련된 자, 그림과 글씨를 이렇게 써줬습니다.
자, 그리고 작품 설명까지 같이 이렇게 설명을 입력을 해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 교과서에 내가 만든 광고지 부분에 팔십구 쪽입니다. 자, 우리 지역 가볼까요? 우리 남양주 대표하는 특산물 먹골배 있잖아요. 자, 먹골배를 홍보하는 자, 글씨와 그림 들어가고요. 당연히 대표 상품 이름에는 먹골배가 되겠죠. 남양주 먹골배. 자, 그리고 이렇게 그린 작품에 대한 설명을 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냥 대충 한다. 아, 어림없습니다. 자, 연필로만 그린다면 어, 이거는 옛날이에요. 옛날. 자, 연필로 당연히 스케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색칠도 함께 넣어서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남양주 먹골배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먹골배에 대한 설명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제 참고 자료는 보내줄 거예요. 자, 링크를 클릭하면 지금 여기 보고 있는 것처럼 남양주 먹골배를 홍보하는 사이트로 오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먹골배 소개가 있어요. 자, 유래 및 소개가 있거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어, 뭐 언제부터 재배했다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 먹골배 재배 내력을 보면 옛날에는 묵동, 묵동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러니까 묵을 잘 만드는, 예를 들면 이거예요. 먹, 먹. 먹. 한, 그 옛날 글씨 쓸 때 썼던 검정색 잉크 역할을 했던 그 먹. 자, 묵동의 옛 이름이 먹골에서 유래가 됐고요. 자, 우리 단종이 삼촌에게, 삼촌에게 왕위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귀양을 가는데 이때 그 호성을 같이 따라가면서 호성을 책임져, 책임졌던 왕방연이라는 사람이 이 단종이 너무 물이 마른 거예요. 물이 먹고 싶어가지고 아, 물 좀 달라고 했는데 물 한 그릇 올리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한이 돼가지고 이제 관직을 그만두고 중랑천 옆에 먹골에서 배나무를 재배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이 배나무가 사방으로 번식하게 됐고 지금은 먹골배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서울 지역이거든요. 여기 중랑이라는 곳이. 근데 이게 도시화가 되면서 이 먹골배 재배하는 지역이 남양주와 구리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현 남양주 먹골배는 이 구리와 남양주에서 재배가 주로 되고 있고요. 다양한 품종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남, 먹골배 뭐가 좋을까요?
자, 먹골배를 마시, 먹으면 기침하고 그리고 목, 그리고 소화 효소에 아주 좋습니다. 소화가 잘 돼요. 자, 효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 효능만 알면 또 안 되겠죠? 자, 위쪽에 올라가면 먹골배 즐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가면 먹골배의 효능에 대해서 또 설명이 나왔어요. 생리활성, 자, 면역력에 좋다. 어떤 어떤 성분이 있어서 우리 변비 있는 사람들에게 좋다. 소화도 잘 된다. 자, 그리고 비염이나 기관지에 어, 염증이 있거나 몸이 아픈 사람에게 좋다. 이런 설명들이 있습니다. 자, 배의 성분도 나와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읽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읽고 어떤 걸 홍보하면 좋을지 그것을 아까 봤던 교과서 팔십구 쪽에 담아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배만 딱 그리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홍보를 해야 되니까 우리 남양주 먹골배가 어디가 좋은지, 누구에게 좋은지, 자, 어떤 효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함께 들어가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먹골배에 대한 설명 충분히 읽어보고요. 자, 연필로만 해서 제출하지 않습니다. 자, 색깔까지 같이 넣어서 멋지게 광고지를 하나 만들어 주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